자, 봅시다. 이 문제 아마 답을 웬만하면 칠이라고 하고 틀렸을 건데 왜 틀리게 됐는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 체크해주고 f'(x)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이 나와 있으니까 부정적분을 하겠죠. 그죠? 그래서 부정적분해서 x제곱 더하기 씨원이라고 하고 삼 엑스 더하기 씨투라고 하면서 구간을 이렇게 정리해 놓고, 자, 에프이가 칠이라고 한 거 이는 이 구간에 들어있으니까 여기다 넣고 사 더하기 씨원이 칠이니까 씨원이 삼이 됐을 거고, 그 다음에 연속이라 그랬죠? 그럼 일에서 연속이어야 될 테니까 여기다 일 넣은 거랑 여기다 일 넣은 거랑 같아야 돼서 일 플러스 삼이 삼 플러스 씨투니까 씨투가 일이라고 나왔을 거예요. 그럼 어찌됐든 이제 이렇게 해놓고 결국은 구하자는 거는 에프 마이너스 이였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는 또 여기 들어있어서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주면 사 더하기 씨원 되는 거고 씨원은 삼이었기 때문에 답을 칠이라고 했겠죠. 그죠? 그런데 자, 지금 일단 문제가 좀 이상했어야 돼요. 이걸 그냥 칠이라고 하기에는 이 씨투는 그럼 뭐하러 나온 거지? 싶어야 될 텐데, 자, 어디서부터 틀렸느냐? 여기, 여기서부터 틀린 거예요. 한번 이렇게 봐볼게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우리가 x가 마이너스 일에서 한번 연속성을 조사해 볼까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삼이니까 사겠고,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더하기 씨투인데 씨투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죠. 어, 뭐야? 둘이 같지 않네요. 지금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고 했는데 일에서는 연속이 됐어요. 근데 마이너스 일에서는 같지가 않죠. 연속이 아니네. 그러니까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상태가 아닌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넣고 계산했으니 틀리겠죠. 그러면 뭐야? 왜 이런 상황이 나타났지? 라고 하면, 자, 여기가, 여기가 문제입니다. 애시당초 이 f'(x 자체가 요, 이 구간이 가장 문제의 발단인데, 이 구간은 사실 x가 일 이상이거나 마이너스 일 이하임을 말하고 이 구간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임을 말하죠. 중요한 거는 얘는 어쨌든 그냥 이 구간을 말하는 건데 얘는 이거 또는 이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표현 자체가 정확히 엄밀히 얘기하면 x가 일 이상일 때 이엑스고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일 때 삼이고 마이너스 일 이하일 때 도 이엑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구간이랑 이 구간에서 우연찮게 똑같이 이엑스가 됐기 때문에 얘 둘을 한꺼번에 싸잡아서 표현하는 이 표현. 그래서 이 구간에서 이엑스다라고 한 건데 이걸 더 정확히 얘기하자면 이런 상태라는 거예요. 이런 상태. 만약에 우리가 이런 상태다라고 하고 문제를 풀었으면 어떻게 풀었죠? 부정적분 할 때 x제곱 더하기 씨원, 삼 엑스 더하기 씨투, x제곱 더하기 씨쓰리로 갔을 거란 말이에요. 이런 애시당초 이렇게 봤으면. 근데 얘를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여기서 씨원 하나밖에 사용을 안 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틀린 거라고요. 그래서 정확히 이 구간은 엄밀히 말하면 이 구간인데 이 구간과 이 구간에서 이엑스로 똑같았기 때문에 요걸 그냥 싸잡아서 이렇게 표현했을 뿐 정확히는 이런 상태다. 요것만 체크할 수 있으면은 이제 어디서부터 이상해진 건지 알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이 상태로 다시 풀어볼까요? 이 상태로 다시 하면 에프이가 칠이라고 하는 것도 여기다 넣을 거니까 똑같이 씨원이 파란색으로 풀게요. 자, 똑같이 씨원이 삼이라고 나올 거고 여기 씨투도 똑같이 나올 거예요. 여기다 일 넣은 거랑 여기다 일 넣은 거랑 같아야 되니까. 그래서 씨투는 일이라고 똑같이 나올 텐데 정확히 이제 에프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넣고 계산할 수 있다? 없다. 이 구간이기 때문에 에프 마이너스 이는 여기다 넣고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씨쓰리가 나와야겠죠. 그럼 씨쓰리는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은 거랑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은 거랑 같아야겠죠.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삼 더하기 씨투는 일이고 그리고 마이너스 일 넣어서 일 더하기 씨쓰리니까 씨쓰리가 마이너스 삼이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에프 마이너스 이라는 거는 이제 사 빼기 삼 해가지고 답이 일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 부분, 요, 요걸 가지고 일부러 실수를 유도하게 만든 문제입니다.